일상 속 숨겨진 돈 절약 비법 다섯 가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내 지갑 왜 이렇게 얇아졌지? 하고 한숨 쉬시는 분들 계신가요? 고물가 시대, 월급은 그대로인데 물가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는 요즘 다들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하지만 실망하기엔 일러요. 오늘은 제가 일상 속에 숨어있는 여러분도 몰랐던 돈 절약 비법 다섯 가지를 대방출할 예정이거든요. 재밌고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 끝까지 채널 고정하시고 부자 되는 비법 함께 파헤쳐 볼까요? 이제부터 여러분의 지갑을 두둑하게 채워줄 마법 같은 시간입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 비법은 바로 똑똑한 에너지 절약입니다. 에너지. 그거 다 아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셨다면 오산이에요. 제가 알려드릴 팁들은 단순히 불 끄고 플러그 뽑는 수준을 넘어선 아주 실질적이고 구체적인 절약법이거든요. 고물가 시대의 전기세, 가스비, 수도세 등 공과금 부담이 만만치 않으시죠? 이젠 현명한 에너지 소비로 부담을 확 줄여보세요. 가장 먼저 여름철 우리의 필수품, 에어컨. 에어컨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전기세 폭탄을 피할 수 있습니다. 여름철 실내 적정 온도는 이십육에서 이십팔 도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에이, 더운데 무슨 이십팔 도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내 온도를 일 도만 높여도 전력 소비를 약 칠 퍼센트나 절약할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 여기에 선풍기를 함께 사용하면 체감 온도를 훨씬 낮출 수 있어서 에어컨 사용 시간을 더 줄일 수 있답니다. 마치 에어컨이 보너스로 주는 시원한 바람에 선풍기가 날개를 달아주는 격이죠. 창문을 살짝 열어두고 실내 공기를 순환시키는 것도 냉방 효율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잠들기 전에는 두 시간 타이머를 설정하거나 외출할 때는 예약 기능을 활용해서 불필요한 작동을 막는 것도 중요해요. 특히 중식 시간이나 퇴근 한 시간 전에 냉방이 꺼지도록 예약 기능을 설정해두면 깜빡하고 에어컨을 켜둔 채 퇴근하는 불상사를 막을 수 있죠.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은 에어컨 필터 청소를 꼭 해주세요. 필터에 먼지가 쌓이면 냉방 효율이 떨어져서 전기세가 더 나올 수 있거든요. 깨끗한 필터는 시원한 바람은 물론 우리의 지갑까지 시원하게 지켜줄 겁니다. 정기적인 전문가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도 필터 오염으로 인한 전력 소모 증가를 방지하는 좋은 방법이에요. 다음은 조명 관리인데요. 아직도 백열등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과감히 LED 조명으로 교체하세요. 초기 비용은 조금 들 수 있지만 LED 조명은 백열등에 비해 전력 소모량이 훨씬 적고 수명도 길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 훨씬 큰 절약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에너지 효율 등급이 높은 제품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리고 낮 시간에는 창문 활짝 열고 자연 채광을 최대한 활용하는 센스.
불필요하게 조명을 켜두는 것은 낭비입니다. 집안 전체를 환하게 밝히는 것도 좋지만 실제 생활하는 공간만 부분적으로 조명을 켜는 습관도 중요하답니다. 여러 개의 전등군으로 구분해서 필요에 따라 점멸하는 것이 효율적이죠. 마지막으로 대기 전력 차단. 여러분이 잠든 사이에도 가전제품들은 대기 전력을 야금야금 먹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플러그를 뽑거나 멀티탭 스위치를 끄지 않으면 꺼져 있는 동안에도 전기를 소비하는 것이 바로 대기 전력입니다. 설마 이게 얼마나 된다고? 싶겠지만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무시할 수 없는 금액이랍니다. 특히 티비, 컴퓨터, 세탁기 등 대기전력 소모가 많은 가전제품들은 사용하지 않을 때 반드시 전원을 차단하세요. 대기전력 자동차단 콘센트 같은 똑똑한 아이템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런 콘센트는 전자기기의 전원이 꺼지면 자동으로 전력을 차단해주어 대기전력 낭비를 막아줍니다. 이 외에도 전력 피크 시간대에는 냉방기 순차 운휴를 실시하거나 사 층 이하는 계단을 이용하고 사 층 이상은 격층 운행을 통해 엘리베이터 운행 횟수를 줄이는 등의 노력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서울교통공사 등에서 진행하는 에너지 절약 캠페인에 참여하여 절약 팁을 얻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제 에너지를 절약하고 돈도 절약하는 현명한 소비자가 되어볼 시간입니다. 두 번째 비법은 바로 똑똑한 소비 습관으로 지출을 줄이는 겁니다. 에너지 절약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우리 손에서 나가는 돈을 관리하는 거죠. 이게 뭐랄까, 마치 다이어트랑 비슷해요. 식단을 조절하듯 지출을 조절하는 거죠. 일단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월별 예산을 설정하는 겁니다. 단순히 이번 달은 이만큼만 써야지가 아니라 수입과 지출을 명확하게 파악하고 각 항목별로 예산을 할당하는 거죠. 예를 들어 식비는 얼마, 교통비는 얼마, 여가비는 얼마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지출을 필수 지출과 선택적 지출로 나누는 거예요. 식비, 교통비, 주거비 같은 필수 지출은 어쩔 수 없지만 불필요한 옷이나 취미용품, 잦은 외식 같은 선택적 지출은 과감하게 줄일 수 있습니다. 마치 내 지갑의 헬스 트레이너가 된 것 같은 기분일 거예요. 스마트폰 앱이나 가계부를 활용하면 지출 관리가 훨씬 쉬워지니 적극 활용해 보세요. 장보기 전에는 반드시 필요한 물건 리스트를 작성하세요. 마트에 가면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려 이것저것 담게 되잖아요. 그걸 막는 거죠. 배고플 때 장을 보러 가지 않는 건 다들 아시죠? 배고플 땐 과자 코너의 유혹을 뿌리치기 힘들답니다. 그리고 브랜드 제품 대신 품질은 비슷하지만 가격이 저렴한 대체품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소위 노브랜드 제품이나 대형마트의 피비 상품을 이용하면 같은 품질의 제품을 훨씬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죠.
저는 가끔 이게 그 비싼 브랜드랑 뭐가 다르지 싶을 때가 많거든요. 합리적인 소비, 이게 바로 애국입니다. 식비 절약은 정말 많은 분들의 관심사일 텐데요. 외식을 줄이고 집밥을 해먹는 것만큼 확실한 방법이 없어요. 일주일에 몇 번은 도시락을 싸서 다니거나 회사 구내식당을 이용하는 것도 좋고요. 집에서 밥을 해먹으면 재료비를 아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건강도 챙길 수 있으니 일석이조죠. 식재료는 대용량으로 구매하거나 제철 식재료를 활용하면 더욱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쇼핑 리스트 작성은 물론 마트 할인 품목을 적극 활용하는 센스도 필요합니다. 원 플러스 원 행사나 타임세일 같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정부에서 제공하는 민생회복 소비쿠폰 같은 지원책도 놓치지 말고 꼭 활용하세요. 나라 돈으로 아낄 수 있는 건 최대한 아껴야죠. 남은 재료는 냉동 보관하거나 다른 요리에 활용해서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는 것도 식비 절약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 교통비 절약도 빼놓을 수 없죠. 자가용보다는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정기권을 구매하면 훨씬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의 기후동행 카드처럼 대중교통 이용량을 고려한 정기권을 적극 활용해 보세요. 출퇴근 거리가 가깝다면 따릉이 같은 공유 자전거를 이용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따릉이 정기권을 끊으면 버스나 지하철 요금보다 훨씬 저렴하게 이동할 수 있으니 건강도 챙기고 돈도 아끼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죠. 카풀을 활용하여 유류비 부담을 줄이는 것도 똑똑한 방법입니다. 가끔은 걸어서 출근하면서 아침 공기도 마시고 건강도 챙기고 돈도 아끼는 세 마리 토끼를 잡는 건 어떠세요? 물론 너무 먼 거리는 안 됩니다. 발 아프니까요. 그리고 현명한 소비 습관 중 하나는 바로 필요와 원함을 구분하는 거예요. 우리는 종종 원하는 것을 필요한 것으로 착각하곤 하죠. 아, 이거 정말 필요해 라고 생각하다가도 이십사 시간 정도 지나면 딱히 없어도 되겠는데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충동 구매를 막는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니 뭔가 사고 싶을 때 이십사 시간 동안 고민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그리고 기프티콘 중고거래나 멤버십 할인, 쿠폰 등을 꼼꼼히 확인하고 활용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요즘은 중고거래 플랫폼이나 할인 정보를 모아주는 앱도 많으니 이런 디지털 도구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도 스마트한 절약의 한 방법입니다. 이런 숨은 혜택들이 모이면 꽤 쏠쏠한 절약이 된답니다. 마치 보물찾기 하는 기분일 거예요. 세 번째 비법은 바로 숨은 혜택을 찾아내서 활용하는 겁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정부나 기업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혜택들이 정말 많거든요.
이른바 숨은 돈 찾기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의 주머니에 잠자고 있는 돈을 깨워보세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정부이십사나 복지로 같은 정부 공식 웹사이트를 활용하는 거예요. 여기에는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다양한 복지 혜택 정보가 가득합니다. 예를 들어 탄소 중립 포인트제에 참여하면 에너지 절약, 실천에 따라 현금처럼 쓸 수 있는 포인트를 받을 수 있어요. 에너지를 절약하면 돈으로 돌려받는 선순환 구조인 거죠. 그리고 주택용 전기요금 절약을 통해 캐시백을 받을 수 있는 에너지 캐시백 제도도 있고요. 이 외에도 지자체별로 다양한 지원 정책이나 청년들을 위한 주거, 교육, 지원 프로그램 등이 많으니 꼭 한번 방문해서 내게 해당되는 혜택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아는 것이 돈이 되는 시대입니다. 몰라서 못 받는 혜택만큼 아까운 건 없으니까요. 네 번째 비법은 바로 절약 챌린지에 참여하는 겁니다. 혼자서 절약하는 건 외롭고 지치기 쉽잖아요. 이럴 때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절약 챌린지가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요즘 젊은 세대 사이에서 유행하는 거지방 같은 곳에 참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거지방은 온라인 커뮤니티나 채팅방에서 서로의 절약 노하우를 공유하고 지출을 인증하면서 서로를 독려하는 모임인데요. 나 오늘 점심 오천 원으로 해결했다. 나는 어제 커피값 아꼈어. 이런 식으로 서로 동기부여를 받으면서 절약을 더 재밌게 이어갈 수 있답니다. 다른 사람들의 기발한 절약 팁을 배우고 나태해질 때마다 서로 자극을 주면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죠. 마치 절약 올림픽에 출전한 기분일 거예요. 친구들과 함께 무지출 챌린지나 짠테크 챌린지를 시작해보는 건 어떠세요? 경쟁심을 불태우며 더 효과적으로 절약할 수 있을 겁니다. 혼자보단 함께. 잊지 마세요. 이런 챌린지를 통해 얻는 성취감과 동지애는 돈으로 살 수 없는 소중한 가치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비법은 바로 건강관리입니다. 돈 절약이랑 건강관리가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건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돈도 잃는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죠. 불필요한 지출을 막는 것을 넘어 미래의 큰 지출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아프면 병원에 가야 하고 약을 사야 하고 심하면 입원까지 해야 하잖아요. 이 모든 과정에서 엄청난 비용이 발생합니다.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사고는 우리의 재정 상태에 치명적인 타격을 줄 수 있어요. 만성 질환이나 심각한 질병은 몇 천만 원에서 억 단위의 치료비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건강보험이 있다고 해도 자기 부담금은 피할 수 없죠. 평소에 꾸준히 운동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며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는 것. 이게 바로 미래의 의료비를 아끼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지금 당장 드는 비용은 없어 보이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엄청난 돈을 절약하는 비법인 거죠. 예를 들어 하루 삼십 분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만으로도 수많은 질병을 예방하고 병원 갈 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는 가장 든든한 방패입니다. 오늘부터라도 건강관리에 힘써보세요. 병원비는 한 번 터지면 감당하기 힘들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절약해서 모은 돈은 어디에 두는 게 좋을까요? 그냥 통장에 넣어두는 것보다는 복리가 높은 은행 상품에 저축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씨엠에이 통장이나 파킹 통장처럼 수시 입출금이 가능하면서도 일반 예금보다 높은 이자를 주는 상품들을 찾아보는 것도 좋겠죠. 물론 투자에 대한 공부도 꾸준히 해서 더 큰 수익을 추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재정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향해 꾸준히 저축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나는 일 년 안에 천만 원 모아서 유럽 여행 갈 거야. 오 년 뒤에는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룰 거야. 이런 구체적인 목표가 있으면 절약하는 재미도 두 배가 될 겁니다. 절약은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을 넘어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첫걸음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일상 속 숨겨진 돈 절약 비법 다섯 가지 어떠셨나요? 에너지 절약, 똑똑한 소비 습관, 숨은 혜택 찾기, 절약 챌린지 참여, 그리고 건강관리까지. 이 모든 비법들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여러분의 지갑은 더 이상 얇아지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두툼해져서 행복한 비명을 지르게 될지도 모릅니다. 고물가 시대에 더 이상 움츠러들지 마세요. 우리에겐 이 비법들이 있으니까요. 고물가 시대에 슬기롭게 대처하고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저와 함께 절약의 길을 걸어가 봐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가져올 겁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밌는 정보로 찾아올게요.